환난을 받아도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께로 나와야 사망에서 벗어나게 된다. 환난은 사탄이 일으킨다. 환난의 어려움에서 한때, 두때, 반때를 벗어나야 이상세계다. 환난을 이겨야 축복을 주신다. 마귀와 사탄들이 그 주관권에 있는 자기가 몸으로 쓰는 자들과 함께 환난을 일으킨다. 기도하고 물리쳐라. 애굽의 바로왕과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듯이 마귀와 사탄이 그 육체들과 함께 시대의 신부들을 괴롭히니 벗어나야 된다. 환난에서 나와야 생명의 이상세계에서 살게 된다. 구시대의 기성에서 나와야 된다. 그래야 기다리던 새 시대에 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된다. 환난을 받아도 가던 길을 멈추지 않고 나와야 된다. 사람들은 자기 책임 분담을 못해서 하나님의 섭리 역사, 하나님의 절대 뜻을 벗어나 사망길로 가면서도 그 길을 자기가 가야 할 운명의 길, 정상적인 길로만 생각한다. 생명길로 못 가고 사망길로 가는 자들은 자기 책임을 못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도 자기의 뜻도 아닌 길로 가는 자들이다. 알고 사는 자는 빛 가운데서 살아가고 모르고 사는 자는 어둠 가운데서 그것이 운명인 양 제대로 사는 삶인 듯 생각하면서 살아간다. 시키는 자의 말을 제대로 알아듣고 행하여라.